최근 의왕시가 GTX-C 노선이 의왕역에 추가로 정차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의왕역을 이용하고 있는 일부 군포 시민들의 기대도 덩달아 커지고 있는데 군포시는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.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하철 일 호선 의왕역을 사이에 두고 군포와 의왕 두 개 시로 나뉜 부곡지구. 최근 의왕시가 GTX-C 노선이 의왕역에 정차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 밝히자 군포시 부곡동 주민들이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.
네, 뭐 지금은 뭐 하여튼 일 호선, 사 호선 많이 타고 다니고 있어요. 우리가 저도 서울 사람이다 보니까 주로 많이 다니는데 그게 오면은 아무래도 덜 복잡하고 또 어디 수원이나 이쪽으로 갈 때도 더 좋을 것 같은데.
이를 위해서 군포시가 나서 gtx 의왕역 정차에 힘을 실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.
군포보다는 의왕이 더 많이 쓰니까. 그래도 평소에도 그게 좀 불편했거든요. 아침에 일찍 나갈 때는 어, 낮에는 괜찮은데 아침에는 정말 뭐 시간이 없으니까 급행은 잠깐 서서 가도 되잖아요. 굳이 안 앉아도. 그래서 같이 동행해 줬으면 좋겠죠.
수원역과 금정역 사이에 있는 의왕역이 역간 거리가 멀어 표준속도 저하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란 것이 이들의 설명입니다. 하지만 군포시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새로운 역을 추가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입장. 국토부가 발표한 원안대로 GTX-C 노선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이 타당하다며 의왕시 입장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일축했습니다.
자꾸 시별로 각 자치단체에서는 다 정차해주길 원할 거 아니에요. 그래야지 자기 시민들한테 편할 거고.
네.
저희들도 뭐 어떻게 보면 의왕역이 부곡 시민들이 일정 부분이 속해 있기 때문에 정차해주면 저희 시민들도 이득이 되겠죠.
네.
그렇지만은 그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이게 급행이 아니라 완행 그냥 지하철 수준이 될 텐데, 그러면 자, 당초의 취지와는 맞지 않다.
한편 지난달 삼 일 군포시는 안양시의 gtx 인덕원역 정차 요구에 대해서도 강하게 반대한 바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.